나도 1점 몇 남았던데?
응.
이게 바로 언니가 너 앞머리 있으면 예쁠 것 같은데로 시작된 대참사입니다.
아, 너무 아, 잠깐, 너무 잠깐만. 아니, 코 여기 정도 일단 잘라야지, 여기.
아, 그렇게 길게?
어, 아니, 일단 길게 잘라보고. 아, 오늘 작게 자르면 안 된다.
됐어.
아, 잠깐만, 아, 진짜! 아니, 왜 울퉁불퉁하게 자르냐고! 아니, 왜 그 지드래곤 스타일. 아니, 잠깐, 이게 왜 이렇게 쏠리냐고. 쏠리게 하면 안 된다고.
아, 이거 더 자르면 된다고.
아, 그럼 아니, 왜 이렇게 숱이 짝짝이야?
난 너가 내리만큼 했다.
아니, 그러니까 좀 이렇게 맞게 해줘.
그리고 여기 지금.
에? 아니, 이게. 아니, 왜 머리가, 이거 맞잖아, 이 정도.
아, 됐어.
근데 왜 머리가.
그게 아니라 여기가 지금 여기 더 붕 떠 있고.
아니, 왜 숱이 왜 이쪽이 더 많아? 아니. 그치, 숱이 왜 이쪽이 더 많지?
아, 똑같아. 됐네.
아, 좀 더 자를까?
어, 예쁜데? 아니, 여기 너무 가라앉아서 여기 붕 떴고.
아, 아니, 길이를 좀 맞춰봐.
길이 어떻게 하고 싶은데? <laughs> 아니, 뭐 받치고 해야지, 그리고. 어, 미안해. 고개 들으세요? 잠깐만. 아, 지금 여기 너무 가라앉았고.
아니, 물을 좀 묻혀, 전체적으로.
여기 올릴 거야?
<laughs> 아니, 나 못 자르겠다고, 혼자서.
제발 끊어봐.
이게 눈이 몰리는데 어떻게 잘라. 아, 진짜, 진짜 안 돼. <laughs> 진짜 이거 큰일 났다.
뭐가 안 돼?
아, 진짜 안 돼. 이거 봐봐. 이게 뭐야. <laughs> 아니, 이게 짝짝이가 됐잖아.
괜찮네, 왜? 아니, 그 밑에 옆에 부분을 자르면 되지.
예, 너무 아팠지만 피는 나지 않았습니다. 언니 고마워. 제가 자막 쓰기 귀찮아서 말로 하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제가 원래 말이 좀 많아요. 그냥 자막보단 말이 더 편한 것 같아요. 마요르카는요, 꼭 가셔야 돼요. 이렇게 러닝 뛰잖아요. 그럼 완전 그냥 꿈 같아요. 꿈. 신혼여행 아니어도 그냥 여행으로 스페인 갈 일 있으면 무조건 가세요.
아, 제가 너무 무서워. 봐봐, 손 내밀어봐.
아, 너무 아파 여기. 아, 진짜 안 빨개졌어?
어.
아, 진짜 아파. 말하는 게 편해가지고 말로 할게요. 여기 마요르카 마트 절대 잊지 못해요. 여기 만났던 보안요원 아저씨가 엄청 친절하시고 막 저희가 올 때마다 기억해 주셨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산 초밥이고요. 삼겹살도 너무 맛있었어요. 그리고 이거는요, 그냥 언니 미안해. 그냥 너무 웃겨서 넣어봤어. 그리고 그 마요르카 리조트에서 조식을 먹었는데요. 이 세 개의 사진이 나올 건데 다 다른 날이거든요. 근데 여기 나오는 크로아상이 진짜 진짜 맛있어서 맨날 5개씩 먹어서 살쪘어요. 너무 맛있었어요, 진짜 크로아상. 그리고 여기 젤라또는 이 무슨 맛집이라 해가지고 갔는데요. 역시나 맛있었어요. 그럼 이제 안녕. 이제 다음 나라로 또 가볼게요.